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아마도 세 번째 영상, 네, 세 번째 영상이겠죠 이게? 넘버 쓰리? 뭐야, 길이 어디야? 네, 졸지에 길을 잃었죠? 네, 강제 소환됐습니다. 예, 차단기 요걸 사서 하는 거군요. 예, 좀비가 나오는 구멍에서 칼질을 하겠습니다. 쓱쓱 싹싹 쓱싹. 잠깐만, 체력이 왜 어디서 다냐 계속. 누가 때리는데 날 옆에서? 오오오. 예, 쭉쭉 달죠 이게. 누가 때리는 거야 나를? 아, 이 자식들. 네, 체력이 차면 바로 칼빵으로 전환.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아, 제 모습이 또 궁금한데요. 네, 밀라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그 여자, 여자 캐릭터 밀라가 칼질을 계속하는 분명 그런 모습일 겁니다. 좀 웃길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네, 좀비들이 이렇게 많은데 칼질이라니. 오오오. 오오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네, 이 건방진 녀석 어딜 감히. 그렇죠? 터지기 전에 칼질로 마무리. 네, 확실한 거는 이제 칼이 총보다 세다는 것입니다. 네, 이걸 지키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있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어딜 감히 발전기를, 이 자식. 찍기 한 방이면은 쑥쑥 날아갑니다.
오, 씨, 방금 얼굴 정면으로 들이댔어. 네, 아무래도 전사가 있어야 돼요. 뒤에서 이렇게 원거리를 보조를 해줘도, 예, 탱커 캐릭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저처럼. 어우, 어, 그래도 안 죽네. 예, 보이시죠, 밑에 구호물품. 이걸 먹으면 차차거든요. 이것 때문에 살았습니다. 아, 그거 아니어도 사네. 아하하하. 뭐야, 다 어디 갔어? 이 자식들, 이 자식들. 모데카이 폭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 그렇죠, 이 자식, 이런 자식들. 예, 구호물품이 생각보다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그거죠. 쓰리디. 네, 전사의 모험이죠. 이 자식. 어우. 오씨, 생각보다 센데? 뭐 문제지? 이 자식. 아하하하. 예, 뒤에서 탁 이렇게 치면은, 예, 한 방입니다. <laughs> 여, 여. 아, 감히 어딜. 예. 카스오는 손동작이 좀 더 다양한데, 왜 이러냐, 너는. 왜 하나뿐이냐, 이거는. 지루하게. 자식. 네, 백칠십 미터. 네, 최종 보스네요. 잠깐만, 저기서 뭘 좀 채워야겠는데. 캐플로 좀 채우고 싶다, 진짜. 네. 어이구, 뭐야, 이거. 안 쳐졌는데. 안 되는데.
예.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채우는지. 방어구를 어떻게 채우는지. 네. 그거 같죠? 디아블로 쓰리의 첫 번째 보스 도살자. 예, 도살자 뭐야, 설마 도살자 따라온 건가? 예라이씨. 오우씨, 뭐야 이거. 안돼, 죽으면 안돼. 튀어 튀어 튀어. 오오오오. 야, 안돼요. 어째서 총 쏘겠다 이거. 예. 죽으면은 진짜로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방송도 나발이고. 오, 진짜 나, 나 똥 될 뻔했어. 지금도 굉장히 위험한데? 체력 어떻게, 아, 여기 있다. 어우, 겨우 살았네. 그렇죠, 여기 많죠, 보급이. 오, 뒤집 뻔했어. 네, 여기서 전사가 이렇게, 네, 활 쏘는 공수들을 지켜줘야 돼요. 온다, 도살자. 한번 헤드샷 넣을까요? 다다다다다다다. 오. 예, 똥꼬를 한번 찌를게요. <laughs> 어떠야, 나의 똥찜 맛이. <laughs> 이야. 예. 체력이 쫙쫙 달죠, 아주. 예, 똥꼬가 많이 아플 겁니다. <laughs> 잠깐만요. 예, 똥꼬가 아니라 여기 앞에서 하면 어떻게 될까? 거시기가 잘리려나? 거시기를 잘라버리겠습니다, 한번. 아, 이야! 잘려라! 어, 고자로 만들어 볼게요. 고자, 고자 스킬! 오, 되네, 이게 또. 아이, 감이 어디, 아프니까 옆으로 도는 거 보소. 고자 크러쉬! 예! 아이, 또 자물쇠로 고자는 안 되고 싶어가지고 보호하고 있네요. 체력을 좀 채우고. 예, 아킬레스건을 잘라볼까요? 아킬레스건. 아킬레스 크러쉬! 이야! 이야! 자. 이야! 아하하하. 예, 두 살짜도 저의 예, 칼맛을 보고 나가 떨어졌습니다. Mission success! 네, 한 번도 안 죽고 스킬, 아니, 업적이 달성되었죠. 예. 아, 자동 포탑에 나가지 차라리. 네, 제 계급은 준위입니다.
버티기 힘들다. 할 수 없다.
네, 이것저것 많이 주죠. 네, 단 한 판 했을 뿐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제일 재밌는 것 중에 이제 하나가, 어, 좀비하우스는 이제 집을 짓는 게, 예, 숨는 곳을 만드는 게 재밌거든요. 저는 이제 가장 좋은 게, 예, 건팀 데스매치인데 지금 사람이 없죠. 네, 새벽 시간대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 정확히 새벽 네 시 사십사 분이기 때문에, 음, 예, 방송은 약 십 분 정도밖에 안 했지만, 네, 여기서 한번 끊을까요? 다크에덴으로 넘어가겠거든요. 네, 끄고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방송은 좀 더 자유롭게. 예, 제가 하고 싶지 않은 거는, 예, 할 필요가 없죠. 음, 음, 네, 추석 이벤트를 하나 보네요. 네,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하고, 예, 그 이후에 화면을 다시 올릴게요. 잠깐만, 내가 암호가 뭐였지? 음. 음. 어, 맞췄네. 네, 자꾸 화면이 아래로만 내려가는 것은, 예, 숫자를 찍어야 되는데, 예, 원하는 숫자가 거기 없기 때문이죠. 네, 다크에덴의 또 장점은, 예, 채팅창을 볼 수 있거든요.
예, 새벽 시간대, 예, 오랜만에 방송하는데 역시, 예, 한 명도 없죠. 예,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주 목표는 유튜브이기 때문에, 예, 상관이 없습니다. 예, 카시스 서버 이천오백 배에 달하는, 예, 엄청난 경험치 양을 보여주는 서버에서 뱀파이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번에 한번 키워봤거든요. 마법을 쓰는 뱀파로. 어, 근데 너무 재미없어. 왜냐면은 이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책이랑 템빨이 돼야지 이제 데미지가 나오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예, 역시 뱀파이어는 근접이죠. 예, 그리고 남자 캐릭터를 해야 돼요. 예, 백옥 같은 피부. 잠깐만. 아, 얘가 좀 예쁘긴 한데, 예, 요게 좋죠. 예, 그래도 뱀파이어는 무조건 남자입니다. 최고예요. 예, 옛날보다 이제 퀄리티가 좀 떨어졌는데 옛날에 되게 멋졌거든요. 예, 지금은 별로입니다. 아주 솔직하게 별로예요. 다크에덴이 좀 이제 기울어져 가는 게, 예, 많이 보이죠. 음, 뭐랄까요? 예, 제 닉네임을 하겠습니다. 데프리. 이 숫자가 될까? 네, 신규 캐릭터를 위한 선물이 지급됐습니다. 네, 나의 사랑스러운 형제여, 나의 목소리가 들리는가? 그대에게 부여된 불사의 힘과 아름다운 오. 네, 나는 림보성의 주인 바토리라고 한다. 예, 바토리는 이제 젊은 여성들의 피로 목욕을 해서 젊음을 지켰다는, 예, 어느 이제 뭐지, 여왕인가? 네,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 바토리를 잡는 그게 이제 있습니다. 이 게임에 보면은 이제 바토리 레어라고 해서 바토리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아이템을 받고요. 아, 잠시만요. 네, 워터마크의 위치를 옮길게요. 네, 오른쪽 아래로 옮겼죠? 네, 아프리카 티비. 장바구니를 확인해 보면은 이것저것 있을 겁니다. 네, 모두 선택해서, 잠시만, 모두 받으면 안되지. 잠깐만요. 이천오백 배인데 그게 없으면 이천오백 배가 아닌데. 이벤트가 끝났나요 혹시? 예, 확인해 볼게요. 예, 잠깐 보고 갈까요? 이거 또 땡기는데. 빵, 빵, 빵.
이렇게 하는 거라고.
네, 어쩌다 보니까 카운터스트라이크 투를 계속 홍보해주게 되네요. 예, 안타. <laughs> 네. 일단 버리더라도 다 받을게요. 네, 다크에덴으로 가갑시다. 네, 이거죠. 카시스월드. 어, 음.
어, 네, 원래는 이제 경험치랑 네, 이걸 줘야 되거든요. 광속 모래시계 red blue. Red는 경험치, 블루는 경험치. 그래서 이게 두 개가 이제 이천오백 배가 되는 건데, 어, 아, 한 번만 지급되네요. 예, 이미 한 번을 만들어서 키웠었기 때문에 안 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뭐 하고 싶은데 해야지 뭐. 네, 한 대까지 해볼게요. 레벨업이 너무 늦어지는 순간이, 예, 이 게임의 종료를, 예, 알리는 시간이 됩니다. 아, 시간이 아니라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아무도 없는 외로운 채팅방. 음. 네, 너무 흔한 데 가지 말고요. 예전에는 이것저것 소개시켜주느라고 네, 정석대로 갔는데 이제는 제가 원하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 음. 야, 세네. 일 렙부터 갈 수 있는 데가 없네. 예, 어쩔 수 없죠. 저랩은 예, 대충 놀아야죠. 예, 배경음악을 끌게요. 그리고 이제 다크에덴 배경음악이 있었거든요, 원래. 그 배경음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한테는 다 방법이 있거든요. 네, 영상 한번 끄고 갈게요.